시즈 히터나 핀 히터들은 따로 이렇게 마땅히 표기할 곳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. 확인을 해 볼 때, 어, 중간에 여러 데가 터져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터져서 나가면 여기를 찍어 봐도 중간이 단선이 됐기 때문에 저항값이 안 나오거든요. 이럴 때는 히터를 반으로 잘라 버려요. 이럴 때는 히터를 반으로 자르고 이 반만 측정을 합니다. 그리고 나온 값에 곱하기 이 하면 전체적인 저항값이 나오겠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테스터기에 두 리드를 이쪽 전기가 들어가는 이쪽 부분에다가 갖다가 찍어 주세요. 그러면 저항값이 뜹니다. 이십칠, 칠 옴 이렇게 나오네요. 이십칠 옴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요 작은 거, 요것도 마찬가지로 양쪽 전선 전기가 들어가는 곳에 대고 찍어 줄게요. 그러면 사십구 점 칠, 사십팔, 사십구, 오십. 예. 자, 그러면 얘는 오십, 얘는 아까 이십팔이었나요? 이십칠이었나요?